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북한에서 온 김향이라고 합니다. 이제 한국 생활 삼 년 차가 되어 가는데요. 한국 간식 너무 맛있지 않습니까? 과자, 아이스크림, 초콜릿, 케이크, 과일, 듣기만 해도 침이 고입니다. 아, 제가 태어난 북한에서도 맛있는 간식이 아주 많습니다. 비슷한 것도 있고 완전히 다른 간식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북한의 간식은 어떤 게 있을까? 북한 간식의 종류. 요즘 북한 사람들은 과연 어떤 간식을 먹을까요? 사진으로 만나볼까요? 간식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 네, 맞아요. 바로 과자입니다. 과자 하면 짭조름한 과자도 있고 달달한 과자도 있고 종류가 다양합니다. 여러분이 평소에 즐겨 먹던 우리나라에서의 과자처럼 북한에도 비슷한 과자가 있답니다. 튀기 과자는 이름에도 알 수 있듯이 튀겨서 나온 과자입니다. 흔히 접할 수 있는 튀김 과자와 식감과 모양이 많이 비슷한데요. 완두콩 튀기, 낙지맛 튀기, 양파맛 튀기, 녹두맛 튀기, 초콜릿맛 튀기 등이 있답니다. 또 흔히 우리가 샌드라고 알고 있는 과자를 북한에선 겹겹이 쌓여있다는 뜻으로 겹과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과자와 과자 사이에 넣는 재료에 따라서 코코아 향 크림 겹 과자, 우유 크림 겹 과자, 바다 크림 겹 과자, 녹차맛 크림 겹 과자 등이 있습니다. 자, 이번엔 사탕입니다. 우리가 막대 사탕이라 알고 있는 걸 북한에서는 꼬치 사탕이라고 부르는데요. 마찬가지로 꼬치 부분을 먹지 않습니다. 또 북한엔 다양한 종류의 우유 사탕이 있습니다. 과일 향을 섞은 포도맛 우유 사탕, 레몬향 우유 사탕, 우유의 맛을 내는 첨가물을 이용한 누룽지 맛 우유 사탕, 참깨맛 우유 사탕, 커피맛 우유 사탕 등이 있습니다. 단단한 듯 살짝 말랑해 보이는 이 간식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젤리라고 부르는 간식. 북한에서는 이를 단묵이라고 부릅니다. 인삼으로 만든 인삼 단묵, 그리고 들쭉이라고 해서 블루베리와 비슷한 맛의 과일이 있습니다. 달짝지근한 맛의 들쭉 단묵도 북한의 현대 간식입니다.
그 외에도 손가락을 닮았다고 해서 불리는 달달한 손가락 과자, 옥수수 가루로 만들어서 고소하고 쫄깃한 맛의 속도전떡이 있답니다. 제가 즐겨 먹는 간식들을 쭉 소개해봤습니다. 보고만 지나가기엔 너무 아쉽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집에서 드실 수 있도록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속도전떡을 만들어요. 자, 오늘 만들어 볼 간식은 속도전떡입니다. 속도전떡은 옥수수 가루로 만든 떡 간식입니다. 옥수수를 기계에 넣어 뽑을 때 퐁퐁 소리가 난다고 해서 퐁퐁이 떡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이 워낙 간단해서 집에서 만들어 먹기도 하고 북한의 길거리나 시장에서도 많이 판매하고 있답니다. 옥수수에 물만 섞으면 아주 빠르게 속도 있게 완성되기 때문에 속도전떡이라고 불리는 이 간식. 그럼 지금부터 속도를 내어 속도전떡을 함께 만들어 볼까요? 먼저 지퍼백에 참기름을 골고루 발라줍니다. 이렇게 누르듯이 바르면 더욱 고소한 속도전을 만들 수도 있고 반죽끼리 서로 늘어붙는 걸 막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물에 소금 반 숟갈과 설탕 한 숟갈을 넣어 녹이며 섞어주고 지퍼백에 퐁퐁이 가루와 물을 넣고 섞어가며 반죽을 해줍니다. 이렇게 조물조물 만져주면서 반죽하면 금방 반죽이 됩니다. 완성된 반죽을 꺼내어 먹기 좋게 가위로 잘라주면 간단하게 속도전떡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옥수수 가루와 물만 있으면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속도전떡. 친구에게 또 부모님에게 만들어 선물해보는 건 어떠실까요? 아, 그리고 속도전떡은 금방 굳기 때문에 만들자마자 바로 먹어야 합니다. 자, 오늘은 북한 간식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속도전떡도 직접 만들었는데 신기한 간식이 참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이렇게 직접 만들어 보면 북한의 간식에 대해서도 새롭게 알게 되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비슷하면서도 약간은 다른 북한 간식. 친구들과 함께 북한 간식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건 어떻습니까?